할렐루야. 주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영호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군사훈련가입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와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 더 사랑하는 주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의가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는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빌립보서 삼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십칠 절 이하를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종의 형체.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는 종의 형체에서 벗어난 자들이니라. 빛의 자녀답게 의의 자녀답게 너희 자신을 드러낼지어다. 이를 위해 나의 아들 예수가 종의 형체에서 벗어나 영광의 형체로 살아났느니라. 기뻐하라 감사라. 하나님의 영광이 너희 가운데에 임하였느니라. 자, 종의 형체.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는 종의 형체에서 벗어난 자들이니라. 빛의 자녀답게 의의 자녀답게 너희 자신을 드러낼지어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랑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향해서 이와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는 종의 형체에서 벗어난 자들이니라. 빛의 자녀답게 의의 자녀답게 너희 자신을 드러낼지어다. 이를 위해 나의 아들 예수가 종의 형체에서 벗어나 영광의 형체로 살아났느니라. 기뻐하라 감사라. 하나님의 영광이 너희 가운데 임하였느니라. 자, 이를 위해서 나의 아들 예수가 종의 형체에서 벗어나 영광의 형체로 살아나느니라. 기뻐하라 감사라. 하나님의 영광이 너희 가운데 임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사랑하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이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세상 모든 이들을 죄로부터 벗어나게 하시고 죄로부터 자유케 하시고 죄로부터 구원하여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랑하는 모든 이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빛의 자녀로, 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됨을 드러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빛의 자녀됨을, 의의 자녀됨을, 하나님의 백성됨을 세상 가운데 분명하게 드러낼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종의 형체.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는 종의 형체에서 벗어난 자들이니라. 빛의 자녀답게 의의 자녀답게 너희 자신을 드러낼지어다. 이를 위해 나의 아들 예수가 종의 형체에서 벗어나 영광의 형체로 살아났느니라. 기뻐하라 감사라. 하나님의 영광이 너희 가운데 임하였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사랑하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죄로부터 살리고 구원하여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 삼아 주셨음을 잊지 말고 기억하고 빛의 자녀답게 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백성됨을 세상 가운데 분명하게 드러내며 하나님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